KEI는 산업발전과 기후위기로부터 자연환경을 어떻게 지켜낼지 고민하고자 전남 영광의 조류 번식지를 방문하였습니다. 납대기는 육지와 30분가량 떨어진 무인도로 전 세계적으로 100여 마리 남은 뿔제비갈매기를 비롯하여 노랑부리벨로, 저어새, 검은머리 물떼새를 볼 수 있습니다. 섬에 도착하자 다양한 새들이 가득한데요. 매년 4~5천 마리가 이곳에서 번식한다고 합니다. 인근 섬인 칠산도는 생태계 중요성을 인정받아 천연기념물로도 지정되었습니다. 이토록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서남해가 최근 고민에 빠졌습니다. 해상풍력 발전단지 건설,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바닷새와 어류의 감소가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하여 자연과 에너지의 공존을 도모하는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광 조류 번식지에서 다양한 바닷새들의 생태도 관찰하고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생물 다양성을 지켜나가는 노력도 알아보았습니다. KEI도 자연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의 유지, 보전, 복원을 위하여 다양한 연구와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위하여 한국환경연구원이 함께하겠습니다.